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친구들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잘 봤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팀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다음 팀은 수원 청소년 문화센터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더푸른입니다. 수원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는 젊음과 생기가 완성한 청춘, 호시절을 표현하는 푸르름에 더 또는 정도 이상이라는 더를 합쳐 청소년들이 방과후에 다니는 동안 생애 더 좋은 시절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담긴 더푸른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 청소년들이 더 푸른 시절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더푸른 친구들이 준비한 주제곡 고향의 봄은 누구나 마음속에 간직한 따뜻한 기억과 공동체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곡으로 따뜻한 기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또한 자유곡 노래는 마법버스라는 곡은 일상 속에서 작은 설렘과 감동을 마주하며 노래라는 특별한 여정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마법 같은 경험을 담고 있습니다. 더푸른 친구들의 합창을 통해 마음의 울림을 느끼는 시간이 돼보는 건 어떨까요? 지휘는 멋진 임유진 선생님, 반주는 아름다운 김은경 선생님께서 함께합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꽃 살구꽃 핀 진달래 붉은 꽃대걸 우리 동네 꽃대걸 아름다운 꽃대걸 차린 동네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나는 그립습니다. 온 동네 새 동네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는 옛 고향 나의 고향 고향 그 속에서 놀던 때가 나는 그 속에서 놀았던 그때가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노래는요 신기한 힘이 있어요. 노래를 부르면 마법버스가 나타나 우리들을 행복의 정류장으로 언제 어디든 태우고 가지요. 띵동 설렘과 기쁨이 타요. 띵동 걱정과 슬픔은 내리죠. 내 마음은 햇살 가득 마법버스 되어 여행을 떠나요. 노래는 마법버스, 노래는 행복버스, 언제 어디서나 나를 태워주렴. 노래는 마법버스, 노래는 행복버스, 세상 끝까지 가주렴.
띵동 우정과 사랑이 타요. 띵동 다툼과 아픔은 내리죠. 내 마음은 햇살 가득 만원 버스 되어 여행을 떠나요. 노래는 마법버스, 노래는 행복버스. 언제 어디서나 나를 태워주렴. 노래는 마법버스, 노래는 행복버스. 세상 끝까지 가주렴.